그래요, 우리 일로 와볼까요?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일단 오늘 이벤트 함께하는 분들에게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어떤 이벤트냐면 우리 아가방 우이를 가장 빨리 입고 춤을 먼저 추는 친구가 1등 승리하는 겁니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나요? 오케이, 준비됐다고 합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준비! 출발! 자, 과연! 자, 과연! 어떤 친구가 먼저 입을까요? 어우! 평균 연령 5세! 오, 막상막하! 춤을 춰야 되는데! 그래요, let's go dance! Hey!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어린이까지 다 입을 때까지 박수 보내주세요. <laughs> 잠깐만요. 우리 친구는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친구 몇 살? 5살이래요. 예. 랜더스 한번 파이팅 가능해요? 랜더스?
화이트 박지홍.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3번.
네, 좋습니다. 랜더스 화이팅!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